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다각형의 내각의 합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내각의 합이라는 것은요, 다각형의 안에 있는 각을 다 합한 걸 내각의 합이라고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를, 네 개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안에 있는 각을 다 더하면 몇 도이냐 이걸 얘기하는 것이에요. 지금 오각형이 하나 그려져 있는데 오각형은 각이 다섯 개가 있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는데 이걸 다 더하면 몇 도인지를 한번 알아볼게요. 이렇게 다각형에서 내각의 합을 구할 경우에는 하나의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어줍니다. 하나만 하셔야 돼요. 여러 꼭지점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. 선생님은 일 번을 기준으로 일 번에서부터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다 그어볼게요. 오각형은 한 꼭지점에서 이렇게 두 군데 대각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. 대각선이 두 개가 생기는데요. 그러면 삼각형이 하나, 둘, 세 개가 나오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면 삼각형이 세 개가 나오는 거예요. 삼각형이 세 개 있다라는 건 곱하기 삼이다 라는 것입니다. 같은 게 여러 개 있으면 곱하기를 사용하는 것이죠. 그렇죠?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요, 백팔십 도가 되는 것이고요. 그리고 백팔십 도가 세 개 있다고 했으니까 정답은 오백사십 도가 정답이 됩니다. 요 일, 이, 삼, 사, 오를 다 더하면 오백사십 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육각형도 여러분이 직접 한번 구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